이랑 형원 형이랑 저랑 결국에 그걸 먹었죠.
육회.
육회. 네, 육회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
엄청 많이 먹었던데? 소고기 라면이랑 막.
맞아, 맞아.
아니 그
아, 그것도 먹었어요. 아, 육사시미도 먹었고요. 묵냉채도 먹고 소고기 라면도 먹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많이 메뉴 저희가 가르쳐 드렸으니까 네, 많이 선택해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또 미담을 하나 말씀드리면 그 계산을 저랑 창균이랑 주한이랑 셋이 카드를 이렇게 아주머니한테 딱 내밀었어요. 아주머니가 창균이 카드를 딱
저
이게 색깔이 이쁘네 이러면서.
미담 하나만 더 얘기해도 돼요?
네.
얼마 전에 미담 아니에요. 미담 아니에요.
뭔데?
얼마 전에 저랑 형원이랑 우리 매니저랑 같이 고기를 먹으러 갔어요. 갔는데 이제 한우 육회 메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 먹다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옛날에 형원이랑 한번 사준 적이